폭풍의 메이드라는 <laughs> 게임입니다. 일단 저는 십닥 감성 상당히 좋아하는데 이런 장르의 게임은 그렇게 또 좋아하잖아요. 이게 타이쿤? 뭐 가게 운영? 이런 종류 게임 같거든요. 메이드 카페 운영하는 거. 제가 좀 이런 취향은 또 아니라서 좀 제 스타일은 아닐 것 같은데 일단 플레이는 해볼게요. 왜냐, 내 취향은 아니지만 게임은 잘 만들어 나와서 뭐 여러분들한테 잘 맞을 수는 있으니까. 내 이름은 당연히 요돼지지. 아, 그리고 게임은 스토브에서 제품키를 지원받은 겁니다. 일단 뭐 캐릭터들은 귀엽네요. 아, 이거 너무, 너무 뻔한 스토리죠. 이런 경영 게임을 하게 되면 처음에 무조건 빚지고 시작해. 그럼 주인공이 내가 같이 장사를 도와주겠소 그러면서 운영을 하게 되는 스토리겠지. 이렇게 하면서 하는, 이거 약간 확실하진 않지만 용과 같이 제로 해보신 분들 계시나? 용과 같이 제로, 용과 같이 2편에도 있었던 것 같은데 물장사 그 느낌 좀 나는 것 같은데. <laughs> 이런 아기자기한 분위기만 다르지. 약간 버튼 누르고 하는 식이. 일단 제가 초반에 좀 지겨울 수 있으니까 플레이를 좀 해서 이렇게 알바생들을 좀 모아왔습니다. 이게 채용해가지고 이렇게 캐릭터들 모을 수 있고, 이걸로 이제 영업하는 거야. 오늘 버프 받을 거 고르고 배속 빠르게 해주고, 이제 손님 오면 섹시한 애를 원한다 그러면 섹시한 애로 이렇게 해주고, 귀여운 거 원하면 뭐 귀여운 거 이렇게 맞춰가지고 하면 되더라고요. 이렇게 자리에 앉아서 이야기하다 보면 도움 오면 이런 거 퀘스트, 간단한 미니 퀘스트 이런 거 해주면서 또 점수 올리고, 이거 좀 플레이 하다 보면 속도감 좀 오를 것 같아. 근데 <laughs> 진짜 느낌이 그 용과 같이 물장사랑 너무 비슷하거든요. 그거에 조금 귀여운 버전, 강화 버전? 체력 부족하면 이제 칭찬해주기 하고, 이제 좀 그려주고, 그려주는 게 제일 귀찮고 어려운 것 같아. 오므라이스 좀 처먹지 마, 그리기 싫으니까. 이거 마우스, 저 중앙에 마우스 클릭이 잘 안 먹어요. 내 해상도를 높게 해놔서 그런 것 같아. 저거 키보드로 하는 게 훨씬 편하고 재밌습니다. 근데 이거 속도감이 좀 있어가지고 별로 루즈하지 않거든요. 게임 좀 솔직히 재밌는 것 같아. 아, 물론 내가 막 열심히 할 만한 게임은 아니야. 아까도 말했지만 이런 장르 자체를 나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안 좋아함에도 불구하고 약간 좀 중독적인 맛은 있거든요.
진짜 용과 같이 물장사랑 너무 비슷해서 좀 그런 맛은 있네. 이런 게임으로 약간 좀 성인 느낌 나게 좀 실사 그래픽으로 해서 19세 <laughs> 게임으로 해가지고 그 캐릭터들도 그냥 다 애들 말고 성인으로 나오는 진짜 물장사를 본격 컨텐츠 게임으로 만들어서 하면 잘 될 것 같아. 재밌을 것 같아. 그렇게 나오면. 그러니까 용과 같이의 물장사 컨텐츠를 본격 게임으로 만들어버리는 거지. 그럼 재밌을 것 같아. 근데 이게 좀 그걸 귀엽게 만들어서 한 게임이 아닌가 싶네요. 이거 봐. 이거 막 손님 몰리면은 나도 바빠. 이러다 클레임 걸리고. 내가 봤을 때 이런 가게 운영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할만할 것 같습니다. 이거 해상도 한 칸 좀 내렸습니다. 화면 너무 작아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더 나은 것 같네. 이번엔 멤버 꽉 채워서 왔어. 이렇게 장사해서 돈 벌어서 알바생들 교육시켜서 레벨 올리고 채용하고 캐릭 키우는 재미도 있고 뭐 돈 버는 재미도 있고 라이트하게 하기 괜찮은 것 같네요. 요 근래 스토브 게임들 해본 것들 중에서 이런 좀 미연시 느낌 나는 게임, 좀 여자애들 많이 나오는 게임들 중에서는 제일 괜찮지 않나? 그런 것 같은데 막 너무 오글거리지도 않고. 일단 난 좀 이렇게 속도감 있고 바쁜 걸 좋아하긴 하거든. 그래야 자꾸 자극되고 그러니까. 흔들어주고. 그리고 또 게임이 단순해서 별로 배울 것도 없어. 아, 이게 좀 안 맞네. 그리고 기술 쓰면 모에모에 피버 타임. 이거 완전 물장사잖아. <laughs> 아, 용과 같이 말이 없네.
손님 거의 풀방이다. 야, 이거 100% 채울 수 있는 거야? 못 채울 것 같은데. 클레임 제대로 걸렸네, 저거는. 키보드랑 같이 써서 하는 게 훨씬 보기도 편하고 조작하기도 편하네. 마우스로만 했는데. 이거 게임패드 된다는 것 같은데 게임패드 잘 안 먹히거든요? 그거는 좀 패치해줬으면 좋겠어. 게임패드가 방향키가 안 먹혀. 버튼만 먹히고. 그래서 키보드로 마우스, 키보드 마우스로 게임을 해야 되는데 저는 키보드 마우스로 게임 안 하거든요. 불편해서. 그래서 좀 불편해. 근데 키보드로 조작하기 상당히 잘 돼 있습니다. 이거 패드로도 할 수 있게끔 좀 잘 나왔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하여튼 이런 게임이 있다는 거. 이런 장르 좋아하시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나는. 그럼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